주식 농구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삼화전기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삼화전기 주가 좀 많이 떨어졌죠. 이 동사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 시장 전반적으로 조금 약합니다. 약한 배경 같은 경우는 계속 이 방송할 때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현재 미국 트럼프 2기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이제 국내 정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이제 어느 정도 해소가 됐죠. 이제 그거는 해소가 어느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거이 나오면서 연말이 되면 이제 산타랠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조금 힘을 못 내고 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국내에서 나오는 이제 정치적 불확실성이 이제 일부 이제 해소됐잖아요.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해소됐기 때문에 향후에 조금 더 이제 뭐 작은 그 짧은 기간이나마 그래도 산타랠리가 좀 나오지 않을까. 연말 연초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이제 해소됐기 때문에 완전 해소된 건 아니지만은 이제 나중에 이제 헌재에서 판결 내는 거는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연말 산타랠리를 기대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삼화콘덴서 그룹 계열사로서 콘덴서 제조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제품으로는 전해 콘덴서 및 GreenCap, 즉 하이브리드 카용 초고용량 콘덴서 등을 생산하고 있으며 전기차에서 정차 및 감속 시 낭비되는 에너지를 전기로 저장하는 초고용량 커패시터 그린캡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해 콘덴서 매출이 과반 이상을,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리포트인데요. 11월 25일 날 나왔던 리포트입니다. IT 인프라향 확장성이 기대란 제목이네요. 50년 이상의 협력을 가진 콘덴서 전문 제조기업이다. 본격적인 수요처 다변화의 시작이 예상되고 있으며 신규 콘덴서 제품군들과 함께 성장 국면으로 전환했다. 2025년 매출액은 2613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15.6% 증가, 영업이익은 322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25% 증가로 예상되고 있다. S캡은 고용량품 테스트 완료에 따라 매출 확대가 기대되고 있다. 하이브리드 캡은 수주 기반의 공급이 2025년 본격적으로 시작될 전망이다. 테크 기업 중 동사는 향후 데이터 센터로의 확장성이 기대되는 기업으로서 현재 PER 8배 수준의 주가는 저평가라고 판단된다.
실적은 나오는데 좀 저평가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IT 업황 같은 경우도 이제 이 IT 업황도 있지만 이제 이 동사 같은 경우는 HEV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하이브리드 카에 들어가는 초고용량 콘덴서를 만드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기차에 대한 phobia가 현상이 있습니다. 전기차에 대한 사람들이 좀 심리적으로 조금 꺼려하는 거죠. 꺼려하다 보니까 그렇다고 다시 내연기관 차를 타기는 좀 애매해요. 그래서 중간 과도기 과정에서 바로 하이브리드 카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하이브리드 카하고 전기차는 좀 방향이 다릅니다. 전반적으로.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 하이브리드 카에 들어가는 동사의 부품, 자, 초고용량 커패시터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초고용량 콘덴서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나라에 대한 조금 그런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됐고, 그 다음에 1월 20날이 되면은 미국의 트럼프 2기가 시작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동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기업들 보면은 1월 20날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전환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트럼프 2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트럼프 2기가 되면, 트럼프 2기가 되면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에다가 거기다가 관세를 올리고, 그래서 지금 이 뉴스를 보니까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트럼프 2기가 대한민국을 맛보기로 조금 한다, 뭐 이런 얘기 있습니다. 시범 케이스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이게 뭐냐면은 우리나라에서 생산돼 가지고 미국으로 수출한 제품에 대해서 10%를 모든 제품에다 관세를 붙인다라는 뉴스가 나올 정도예요. 왜냐면은 현재 어느 정도 저기 행정부의 수반이 현재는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물론 이제 대행 체제로 전환이 되긴 했지만은 대통령이 부재인 상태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쉽게 말하면 애들 힘이 약한가 보네. 이들 한번 시범 케이스 한번 해보자. 테스트 한번 해보자. 라고 지금 한다는 지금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가는 많이 떨어졌는데, 자, 1월 20날이 되면은 트럼프 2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불확실성이 제거됩니다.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 악재가 노출된다는 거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악재가 노출된다는 거는 거기서 악재가 사라지면서 오히려 호재로 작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월 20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전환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주가 보시게 되면 오늘 5.3% 상승하면서 30,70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고점과 고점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쭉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야? 하락 추세를 돌파했네? 그리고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쫙. 이렇게 보면 현재 이렇게 추세적으로 하락 추세에서 현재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보니까는 오늘 딱 보니까 딱 하락 추세를 돌파를 했네요. 야, 신기하네요. 오늘 딱 돌파를 했습니다. 하락 추세를 돌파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부터는 눌림목 구간 나올 때마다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될 만한 위치다. 예를 들면 고점에 잡아 내가 이 종목 한 8만원대 중반에 샀다. 근데 현재 주가 3만원대이기 때문에 거의 한 3분의 1 토막 가까이 났다는 거죠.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70% 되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 중에 모르겠다. 나 언젠가는 이 종목 내 본전 85,000원 이 종목, 내 종목 본전 올 거야. 기다릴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언제 물을 타야 되냐? 자, 지금부터는 조금 조금씩 물을 타도 될 만한 위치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16,000원에서 22,500원 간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 매물대 지지만 받는다면 충분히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볼 만한 위치다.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 사신 분 같은 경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이제부터는 단가를 내리는 것도 시도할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을 할게요. 오늘 30,700원에 마감됐는데요. 1차 저항대 36,000원, 2차 저항대 44,000원, 그 위에 54,000원과 62,000원, 68,000원, 78,000원, 84,000원과 됐습니다. 84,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5,000원, 2차 지지대 20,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31,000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좀 사고 있습니다. 순매수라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11만 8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같이 사고 있습니다. 주가는 떨어지는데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사고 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현재 외국인과 기관이 동사에서 매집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투는 최근에 팔고 있지만 보험은 트레이딩, 투신이 최근에 사고 있고요. 연기금이 사고 있고 사모펀드가 사고 있습니다. 참고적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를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동사 신용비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35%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최대 지분율은 현재 25.5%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반면에 동사는 25.5% 최대 지분율이기 때문에 다소 최대 지분율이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니치콘 코퍼레이션에서 현재 22.8% 지분율 가지고 있고요. 국민연금에서 10% 동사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2천억 원대에서 올해 2,300억 원대, 내년도 2,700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70억 원대에서 올해 270억 원대, 내년도 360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네요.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3분기 영업이익 10억 원대, 자, 4분기는 BEP, 손익분기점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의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1분기 영업이익 77억 원, 2분기 91억 원, 3분기 작년에 11억 원 대비 올해 66억 원 실적 상당히 잘 나왔고요. 4분기도 작년에 영업, 그러니까 거의 손익분기점에서 20억 원 예상되고 있고요. 자, 1분기 같은 경우도 올해 1분기 77억 원 대비 내년 1분기 90억 원. 자, 2분기도 올해 91억 원 대비 내년 2분기 110억 원 예상되면서 매 분기별 실적 꾸준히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런 걸 감안해가지고 외국인과 기관이 현재 계속 매집 중인 상태입니다. 매집이 완료되면 어떤 모멘텀을 터뜨리고 주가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식 농부님께서는 고점에 잡으신 것 같은 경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봐도 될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비율은 40%대, 유보율은 거의 1000% 가까이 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13%대입니다. 참고적으로 작년의 마진율은 3.8, 올해는 11.7, 내년도에는 13%까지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마진율이 좋아진다 보시면 되겠고요. 내년도 예상 EPS는 4,672원, BPS는 11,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하라. 참고적으로 작년에 EPS는 840원, 올해는 3,400원, 내년도에 4,600원. 계산이 쉽게, 자, 5,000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게 되면 현재 30,700원입니다. PER 5배대 구하는 거죠. 적정 valuation은 PER 15배에서 20배 구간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은 얼마냐? 내년도 예상 EPS 4,672원 곱하기 15배에서 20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까요? 시간은 많이 흘러갔지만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EPS 4,672원입니다. 4,672원 곱하기 15배 하면 얼마냐? 예, 7만원 정도 되겠습니다. 7만원. 7만원부터 4,672원 곱하기 20배. 자, 7만원부터 93,000원. 7만원부터 93,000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는 3만원 구간이라는 거죠. 상당히 저평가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이 동사에 대해서 매집 중이라는 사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전해 컨덴서에서 57.8%, 그리고 나머지 상품에서 39%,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콘덴서 쪽에서 이제 매출이 나오고 있고, 특히나 이제 하이브리드 카용 콘덴서 쪽에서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 자본금 변동대 보시면 마지막 12전환이 1997년도네요. 그렇기 때문에 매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없다, 거의 없다. 그 점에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는 콘덴서 제조하고 판매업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화전기 오늘 종가 30,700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조는 기관인들하고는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외국인도 같이 쌍끌이로 매집 중인 상태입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3만원대, 평균 매도단가 29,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BPS가 7.1% 증가했었고요. 모멘텀은 IT 인프라향 확장성이 기대되고 있다. 관련돼 가지고 수요처 다변화와 신규 콘덴서에 대한 성장이 기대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제로 보시겠습니다. 차트추세는 48.5이기 때문에 과열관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41.4이기 때문에 과열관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36,000원, 2차는 54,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25,000원, 2차는 20,000원 구간되겠습니다. 오늘은 삼화전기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